여러분, 이거 아세요? 돌과 나무를 갉아먹고 산다는 아주 특이한 벌레에 대한 이야기를 말입니다. 필리핀에 위치한 팔라완 섬에는 자연의 신비함을 간직한 맹그로브 숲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맹그로브 숲에는 그야말로 지역 주민들이 별미 중의 별미라고 부르는 타밀록이란 녀석들이 살고 있죠. 이 녀석들은 생각보다 쉽게 찾을 수 있다고 하는데, 죽은 맹그로브 나무를 가지고 와 도끼로 패기만 하면, 아, 이, 이, 이게 뭐야? 마치 나무 속 구더기처럼 보이는 이 녀석들이 바로 타밀록입니다. 지역민들은 타밀록의 속을 깨끗이 비운 뒤 생으로 먹거나 고추로 간을 해서 먹는다고 하는데, 아무리 봐도 이거 비주얼이 영... 타밀록은 마치 지렁이나 구더기처럼 생겼지만 사실 벌레라기보단 조개에 더 가까운 녀석들입니다. 아니 뭐 이따위로 생긴 조개가 있냐고요? 바로 배좀벌레 조개라 불리는 조개들입니다. 세계 곳곳의 바다와 강에 출몰하는 이 녀석들은 크기가 몇 센치에 불과한 녀석들도 있는가 하면 최대 수미터에 달하는 녀석들도 있습니다. 크기와 마찬가지로 식성 역시 다양한데, 나무를 선호하는 녀석들이 있는가 하면 돌을 갉아먹는 녀석들도 있죠. 배좀벌레 조개는 두 개의 퇴화된 껍질이 이빨로 바뀌면서 단단한 나무와 돌 속에 구멍을 내 보금자리를 마련하는데, 이런 습성 때문에 오랫동안 인류를 위협하는 존재였습니다. 십오 세기 대항해 시대에는 보금자리를 낸답시고 구멍을 만들어 멀쩡한 선박을 박살내 침몰시키고 연안의 부두의 기반을 약화시키는가 하면 천칠백 년 중반엔 아예 네덜란드의 제방을 무너뜨릴 정도였죠. 뱃사람들은 배좀벌레 조개를 막으려 배에 구리도 덧대고 선박용 자재에 방부제까지 첨가했지만 결국 막는 데는 역부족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녀석들로 인해 우리 인류도 큰 혜택을 보게 된 적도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 바로 터널 공법이죠. 영국의 과학자 마크 브루넬은 기존의 다이너마이트로 사용하던 터널 공법이 너무나 위험해 새로운 공법을 개발하려 했습니다. 그렇게 더 쉽게 터널을 만들 수 있는 방법을 고민하던 브루넬은 천팔백삼 년 조선소에서 목재를 파먹고 사는 배좀벌레 조개를 보고 티비엠이란 기계를 만들어냈죠. 배좀벌레 조개는 목재를 파고 들어가면서 기다란 굴을 만드는데, 이것에 착안해 브루넬은 암반을 깎아내면서 돌과 흙 등의 잔해는 뒤로 보내고 동시에 벽면을 단단하게 지지하는 티비엠 공법을 개발해냈고 영국 템스강 밑을 지나는 터널 공사를 완공하게 됐죠. 이처럼 우리에게 생소한 생명체 배좀벌레 조개는 알게 모르게 우리 인류의 삶을 윤택하게 만들어준 존재라고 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석회암에 굴을 뚫어놓음으로써 강의 물줄기를 바꾸고 게나 물고기 등 다른 수중 생물들이 살 수 있는 환경까지 제공한다니 생태계에서 빠질 수 없는 엔지니어 같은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고 할 수 있겠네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몰라도 상관없는 지식 몰상식, 다음 시간에 좀 더 재미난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